가슴 안에 살 있잖아요. 자, 가슴 안에 살.
네.
걔만 싹 보내보세요. 이렇게. 올립니다. 속살만 올리세요. 그렇죠. 이렇게. 그렇죠. 자, 이제는 넘겨놓고, 넘겨놓고 속살만 좀 옮기, 올릴게요. 이게 잘 끌고 내려오네요, 지금.
음,
올라갔다가, 이거 보세요. 올라갔다가 잘 끌고 내려온단 말이에요.
음,
근데 크로스오버 이렇게 된 거는 못 끌고 내려와요. 이렇게.
음, 음,
이렇게 앞으로 던져버리죠. 이렇게. 자, 이게 안으로 못 끈단 말이에요, 이게. 그렇죠. 그래서 뒤에서 보니까 지금 때리는 게 훨씬 편해 보여요. 자연스러워 보인다. 그래서 요거 하나 푸는 것도 그렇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이 골프가 이게 웃기잖아요, 이게.
음,
저번 시간에 제가 이거 몸 푸는 거 알려드렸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네, 네.
예? 그죠? 자, 이거 무슨 운동같이 보이냔 말이에요, 이게. 오늘 제가 스윙 아까 딱 보니까 약간 굳어는 있는데 이게 뭐가 달라져 있다라는 거예요, 이게.
<laughs> 음, 음. 아, 그래요? 음, 음,
좋은 쪽으로 달라져 있으니까 그거 많이 하세요. 이게 지금 어깨 굽고 여기 승모근 굽고 목, 목 이런데 딱딱해지고 이러면 안 좋겠죠, 이게.
음,
그런데 이런 거 보세요. 다 스트레칭이잖아요, 이게.
음,
요거까지 이제 오늘 한 개 더 추가하니까 보세요. 얼마나 좋아요, 지금. 자, 요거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고 보세요.
음,
반대쪽으로도 보내줬다, 보내줬다, 보내줬다 이런단 말이에요. 자, 그러고 나서 스윙을 딱 하면 보세요. 이 기름이 쫙쫙 이렇게 발려서 들어온단 말이에요.
음, 음,
제가 큰 얘기 안 했어요, 지금. 근데 피니시도 잡고 뭐 이게 백스윙 top도 잡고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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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다 줄줄이 다 풀리잖아요.
음, 음, 그게 되는 거야. 음,
이렇게 레슨이 돼야 돼요, 사실.
음, 네, 네.
그래서 줄줄이 다 풀린단 말이에요.